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볼카노프스키와 로페즈의 경기에 대해서 선수들은 어떻게 이야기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UFC 314에서 공석이 된 페더급 챔피언 자리를 놓고 알렉산더 볼카노프스키와 디에고 로페스가 맞붙습니다. 두 선수 모두 이번 경기에서 승리한 뒤 다음 상대로 같은 인물을 지목했는데요. 바로 무패의 강자 모브사르 에블로예프입니다. 로페스는 과거 에블로예프에게 패한 경험이 있어 복수를 꿈꾸고 있고, 볼카노프스키는 그가 타이틀 도전자에 걸맞다고 말하며 다음 방어전 상대로 언급했습니다. 아마 이 경기의 승자가 에블로예프와 싸울 것 같은데 이번 경기와 미래는 어떻게 될지가 정말 궁금하네요. 볼카노프스키와 로페즈의 경기에 대해서 선수들은 어떻게 예측했는지 보시죠. 먼저 첼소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공식적인 예측을 말하자면 볼카노프스키랑 로페즈 경기에서는 로페즈가 이길 거야. 볼카노프스키가 타이틀 따기 전부터 봤는데 진짜 최고였던 순간은 맥스를 완전히 이겼을 때였어. 특히 마지막 맥스와의 3차전에서는 맥스의 최대 무기인 체력조차 자기가 가져가 버렸거든. 그 순간은 진짜 충격이었지. 상대의 강점을 뺏는 수준이 아니라 완전히 압도한 거였으니까. 그리고 이슬람 마카체프와의 첫 경기도 기억나. 온 세상이 볼카노프스키를 무시하고 있었지만 이슬람은 달랐어. 얘는 진짜 준비해서 이겨야 되는 상대다. 그렇게 생각하고 나왔지. 그건 이슬람도 볼카노프스키의 레벨을 정확히 알고 있었다는 뜻이야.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 만약 볼카노프스키가 진짜 이슬람을 이길 거라고 믿었다면 페더급 벨트를 미리 내려놨어야 했어. 왜냐면 격투기 역사상 상위 체급 챔피언이 되고 나서 아래 체급으로 돌아가 방어전 치른 사람은 단 한 명도 없거든. 그 말은 뭐냐면 자기 자신도 이길 거라고 100% 확신은 없었다는 뜻이야. 그리고 이 스포츠에서는 한번 무너지면 끝이야. 다른 스포츠는 1위에서 밀려도 2위, 3위 이렇게 천천히 내려가지만 격투기는 아냐. 1위에서 지면 바로 8위로 추락해. 기술은 여전히 갖고 있지만 그걸 펼칠 자신감, 그 심리적인 흐름이 완전히 꺾이는 거지. 이건 내가 오랫동안 겪고 보고 느낀 확실한 경험에서 나온 결론이야. 결국 지금 중요한 건 이거야. 볼카노프스키 대 로페즈, 누가 이기느냐. 그리고 내 대답은 로페즈야. 소네는 아무래도 볼카노프스키가 최근 정상에서 내려온 이후 예전처럼 다시 정상에 오르기 어려울 것이라 보고 로페즈의 승리를 점치고 있는 듯합니다. 한편 우스만은 이 경기를 이렇게 봤습니다. 솔직히 이 경기 보면 디에고 로페즈는 엄청 공격적인 스타일이야. 자기가 원하는 걸 확실히 노리고 들어가잖아. 브라이언 오르테가한테 썼던 그 콤비네이션들 보면 와, 진짜 그건 훈련 엄청 한 티가 나더라. 깔끔하게 때리고 다운시키는 그 과정이 진짜 좋았어. 근데 그렇게 너무 공격적으로 가다 보면 가끔 실수도 나오더라고. 그리고 볼카노프스키는 그 틈을 놓치지 않는 선수야. 맥스 할로웨이랑 그 세 번의 경기 보면 볼카가 왜 그렇게 좋은 파이터인지 알 수 있어. 처음엔 그냥 잘하네 이랬는데 디테일하게 보면 기술적으로 진짜 완성형이더라고. 만약 그때 그 볼카노프스키가 이번에도 나온다면 나는 디에고 로페즈 상대로도 이긴다고 봐. 그 정도로 볼카는 안정적이고 노련해 라고 했습니다.
세후도는 이렇게 예측했습니다. 근데 나는 지금 이 경기를 보면 말이 안 나올 정도야. 볼카노프스키가 145에서 지배했는데 일리아가 떠난 뒤로 좀 흔들렸잖아. 최근 3경기 중 3패를 했단 말이지. 반면에 디에고 로페즈는 그 공백을 타고 올라왔고 브라이언 오르테가는 잡긴 했지만 넘버원 contender들을 다 거치진 않았어. 그래도 뭐 난 크게 불만은 없어. UFC도 뭔가 움직여야 했을 테니까. 그리고 나는 진짜 이 경기를 보면서 디에고 로페즈가 볼카노프스키를 너가웃 시키거나 submission 잡을 수도 있다고 봐. 진짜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 한번 너가웃 당하면 그건 몸이 자기 보호하려는 거야. 야, 위험하다 이러고 스스로 꺼버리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는 볼카노프스키 본인의 의지로만 버틸 수 없는 상황일 수도 있어. 그리고 로페즈는 오르테가 상대로 보여줬잖아. 어떻게 손 써서 압박하고 데미지 주는지. 게다가 로페즈는 타격도 좋지만 submission으로 넘어가는 전환 능력이 진짜 무서워. Leg lock, triangle, guillotine 같은 거 걸 줄도 알고 상황 따라 바로 갈아타는 것도 잘해. 볼카가 만약 takedown 간다? 그러면 오히려 위험해질 수도 있어. 로페즈는 그냥 모든 포지션에서 위험한 놈이야 라고 했습니다. 한편 볼카노프스키의 코치는 상대 선수인 로페즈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먼저 이런 질문이 있었습니다. 로페즈는 grappling 강점이 있잖아. 그라운드 싸움도 의식하고 있냐는 질문에는 그럼 100% 준비됐지. 물론 걔도 위험한 건 맞아. 전통적인 주짓수 스타일이고 포지션 전환이나 가드도 되게 기술적으로 잘해. 우린 백에서 안 싸우지만 걘 백에서도 위협적이야 라고 말했습니다. 이어진 질문으로 로페즈가 백 포지션 노릴 수도 있잖아. 그거 감수하고 싸우려는 걸까? 라고 물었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건 잘 모르지. 근데 알렉스가 takedown 당해도 금방 일어나. 마카체프전 이후로 그 부분 더 보완했고 이제는 붙잡기도 힘들걸. 그땐 좀 오래 눌려 있었지만 지금은 그런 상황 안 나와 라고 했습니다. 이어서 로페즈 타격 어때 보여? 캠프에서 분석해보니까 뭐가 위험해? 라는 질문에는 제일 위험한 건 예측이 안 된다는 거. 되게 자유롭게 던져. 계산은 덜 돼 보이는데 맞으면 세고 뒤로 빠지면 막 밀고 들어와. 그래서 방심하면 큰일 나 라고 했습니다. 추가로 알렉스처럼 거리 싸움 잘하는 선수는 로페즈가 처음일 수도 있는데 그게 얼마나 차이 날까라는 물음이 있었고 그건 클 거야. 알렉스는 거리 싸움 진짜 잘해. 원래도 그런 감각이 뛰어난데 로페즈는 반응형이거든. 상대 움직임에 반응하는 스타일이면 알렉스 상대로는 쉽게 흔들릴 수 있어 라고 했습니다. 또한 로페즈가 거리 조절에 답답함 느끼고 들어오면 카운터 칠 기회도 있을까? 라는 질문에는 당연하지. 알렉스가 물러서지 않고 거리 유지하면서 앞에서 압박하고 케이지 쪽으로 몰아가면 로페즈도 지칠 수밖에 없지. 그러면 기회는 생길 거야 라고 말했습니다. 추가로 이번 경기에서 로페즈 이긴다고 보는 사람들이 많은데 의외라고 느껴? 라는 질문에는 전혀 안 놀라워. 사람들은 늘 마지막 경기 결과만 보거든. 알렉스가 지난 경기 졌으니까 당연히 로페즈가 유리하다고 생각하겠지. 근데 우린 예전부터 언더독이었고 그게 오히려 더 불붙게 만들지 라고 밝혔습니다. 편 디에고 로페즈는 경기가 일주일 남은 시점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 일주일 뒤면 계체량도 끝나고 마지막 face-off만 남았는데 지금 이 시점이 얼마나 기대돼? 라는 질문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무 기대돼. 진짜 오래 준비했거든. 이제 진짜 일주일 남았고 다음 주부터 파이트 위크 시작이니까 인터뷰도 많고 많은 사람들의 관심도 받게 되니까 진짜 신나 라고 말했습니다.
볼카랑 기자회견에서 face-off도 하고 같이 얘기도 나눴잖아. 그때 뭔가 느낀 게 있었어? 라는 질문엔 이렇게 답했습니다. 느낌은 확실히 달랐어. 이번엔 진짜로 내가 볼카랑 싸우는 거니까. 전에 만났을 땐 진짜 좋은 사람이었거든. 근데 이번엔 눈빛부터 다르더라. 이제는 그냥 좋은 사람이 아니라 내 상대니까. 확실히 예전이랑은 다르게 느껴졌어. 라고 전했습니다. 볼카는 이미 챔피언이었고 타이틀도 여러 번 지켰잖아. 너는 아직 그걸 못 가져봤고 이런 부분에서 간절함 차이가 있다고 봐? 라는 질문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완전 진짜 100% 엄청 간절해. 볼카 커리어 계속 봐왔거든. 진짜 완성형 파이터지. 근데 나도 이 경기 오래 꿈꿨고 이번이 진짜 내 인생에서 제일 큰 기회야. 라고 했습니다. 볼카가 일리아한테 지고 나서 은퇴 생각도 했다고 했잖아. 이번 복귀에 대한 생각은 어때? 라는 질문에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솔직히 나는 볼카의 최고 컨디션 버전이랑 싸우고 싶어. 일리아 전에 바로 복귀했을 땐 쉴 시간도 없었던 것 같고 이번엔 마인드 새로 세팅한 게 잘 된 거라고 생각해. 그래서 더 기대돼. 라고 했습니다. 네가 이기면 새로운 매치업들이 많이 생기고 팬들도 기대 많이 하잖아. 사람들이 너의 승리를 더 바란다고 느껴? 라는 질문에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지금은 좀 갈린 것 같아. 볼카 팬들도 많고 나 응원해주는 사람들도 많고 어떤 사람들은 디에고가 새로운 얼굴이다. contender들과도 재밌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볼카가 두 번 챔피언 되는 것도 좋은 스토리다. 이렇게 보더라고. 댓글 보면 다들 의견이 달라. 그래도 진짜 많은 사람들이 이 경기를 기다리고 있는 건 확실해. 라고 전했습니다. UFC 314에서 볼카를 어떻게 이기고 싶어? 이상적인 그림이 있다면? 이라는 질문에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내 이상적인 시나리오는 이 경기를 끝내고 벨트를 챙기고 내 팀, 가족, 그리고 오랫동안 날 도와준 사람들이랑 함께 축하하는 거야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과연 누가 이길 거라고 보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글로벌 MMA 피드를 지금 구독하고 가장 빠르게 만나보세요.